제5경기 킥복싱 Beginner 마이너스 56.7kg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코너 스마일보이짐의 문서빈 선수 입장. 레드 코너 봉곡 팀원의 임성빈 선수 입장.
서빈아 좀 열로 땡기고.
네, Beginner 리그는 2분 2라운드로 진행됩니다.
가자.
라운드 1.
없다. 없어. 그렇지. 서빈아 복싱해. 니. 그렇지. 그거야. 서빈아 로우 하나 깔아봐. 로우 하나. 그렇지. 그렇지. 니. 서빈 천천히 사이드. 사이드 돌아. 아이 잘 봤다.
하이킥 하이킥.
야 가드 올려. 가드 올려놔. 그렇지. 가드 올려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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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빈아 복싱 너가 훨씬 잘해.
가드 올리고.
아 우리 서빈 스탠스 많이 좋아졌다. 서빈아 아마추어 마지막 시합이다. 이거 끝나고 프로 시합이야. 집중 잘해야 돼. 그렇지. 로우. 로우 가야 돼. 로우.
좋다 야.
없어 없어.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아까처럼 약간 방금.
야 드랍 가자. 그렇지. 그렇지. 니. 그렇지. 나이스 잘 찍었다. 서빈아 배워왔다.
치고 빠지는 거야. 치고 빠지는 거.
서빈아 드랍이야. 올 때 계속 궁이야. 자 그렇지. 그렇지. 복싱하자 이제. 아이 천천히 싸워. 그렇지. 그렇지. 서빈아 그렇지.
양심.
조심해.
안다리. 그렇지. 자 안다리 앞손은 로우야. 안다리. 아 deep thigh 좋았어 방금. 그런 거 괜찮아.
로우 주고.
두 손 뒷손 천천히. 없어. 무릎 올려 그냥 붙어서.
머리 막으면서 쳐.
없어.
그렇게.
서빈아 붙으면 body body 양궁이야.
주먹이랑 킥 섞어.
그렇지. 무릎. Kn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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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ee.
바로.
서빈아 봐. 봐. 나와 일단 나와. 서빈아 맞아 안 가운데 나와서 맞아 있어. 천천히 잽 주고 안다리. 자 잽 주고 안다리. 그렇지.
위아래 섞어 위아래.
그렇지. 하이 올리자. 빡. 지금 가야 돼. 서빈아 펀치 주다 가야 돼. 아예 천천히 해. 바로 안 가도 돼. 그렇지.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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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서빈아. 서빈아 한번 해줘야 돼. 한번 해줘야 돼.
라이트 박아. 라이트 박아 정민아.
가드 당겨. 천천히 해. 문서빈 천천히 해.
라이트 박아. 나오면 라이트 박아. 나오면 라이트 박아.
서빈 하이 하나 올려볼까? 어차피 얼마 안 남아서 시간이. 그렇지. 오케이. 서빈아. 일로와. 일로와. 서빈아 잘 들어가거든. 근데 턱 좀만 당기자. 잘하고 있는데 좀만 천천히 해. 조금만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턱 당기고 드랍 하나 가봐. 너무 커 근데. 시키면 씨발 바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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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렇지.
라스트 바운드.
스텝. 야, 스텝 좋다. 상대방 스텝 좋다. 스텝 좀 싸워주자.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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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쳐. 받아쳐 그냥. 받아쳐.
오 배우.
킥으로 잘라. 킥으로 점수 따.
그래 머리. 자, 오버도 치고.
그래. 아이.
하이킥까지.
서민아, 펀치로 점수 좀 따자. 그렇지. 펀치로 점수 한 번에 붙자. 서민아, 한 번에 붙어줘. 붙어 그냥 붙어줘.
로킥.
그렇지. 그렇지. 가드가 많이 내려간다 상대가. 라이트 쿵이야. 양욱이야. 양욱. 서민아, 붙어서 양욱 복싱해도 돼. Two upper가. 서민아, two upper low. Two upper low. 지금 가. 그렇지. 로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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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서민아, 밖에서 점수 따. 밖에서. 상대방 들어올 때 받아칠 거야. 밖에서 점수 따야 돼. 안딸이나 펀치로 가봐.
그래 카운터 좋다. 카운터 아까처럼 킥 날라오면 카운터.
자, ducking 주고 드랍이야. Ducking 주고. 그렇지.
우리 까지.
해.
에이.
썼어? 서민아, 일어나서 쉬어. 서민아, 한번 던져. 괜찮아?
임성빈 선수의 로우 블로우로 인해 잠시 경기가 중단되었습니다.
복싱 해줘도 돼. 복싱 해줘도 돼. 그렇지. 그렇지. 무릎. 무릎 가자. 무릎. 아우, 왜? 한 번 더.
조심해.
무릎. 서민아, 복싱해 그냥 복싱해. 잘하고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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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민아, 펀치. 펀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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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로 가. 그냥 펀치로 해. 붙으면.
왼발.
서민아, 지금 붙어줘야 대주면 안 돼. 과장님 말해지. 드랍. 잽 드랍이야. 잽 주고 가. 대가리 빠져. 대가리 잽 주고 대가리 빠져. 지금 가야 돼. 그렇지. 어이! 어이! 무릎.
하이킥 쳐도 돼.
서민아, 콤비네이션으로 가자. 콤비네이션. 그렇지. 콤비네이션으로 가자. 자, 원투 로우 잽 로우. 그렇지. 원투 로우 잽 로우. 서민아, 위아래 좀 섞어줘야 돼. 카프 잡아. 카프 잡아, 서민아. 오케이.
네, 잠시 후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흡해. 잘했어. 호흡.
제5경기 마이너스 56.7kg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심 백승대 19대 20 레드, 배심 조영진 18대 20 레드, 배심 김진우 18대 20 레드. 심판 판정 3대 0으로 레드 코너 임성빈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서민아, 인사드리고 와. 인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성민아 인사드리고 와.
야, 성민아. 까지.